낚시의 즐거움은 그 끝이 없다. 조락무극 이번 시간에는 바다 건너 제주를 찾아왔습니다. 이 제주는 제가 계절마다 한 번씩 와서 바다 어종도 만나고 특히 민물 붕어를 꼭 만나고 가곤 했습니다. 지금 제 뒤로 꼭대기에 구름이 살짝 걸쳐 있는 저 바위산이 바로 산방산입니다. 오늘은 이 산방산 주변에 숨겨져 있는 저류지와 수로형 작은 둠벙들이 십여 군데 있는데 그곳을 찾아서 어느 곳인가 살고 있는 예쁜 붕어들과 만나기를 청해 보겠습니다. 자, 파도가 밀려오는 저 건너 있는 게 형제바위인데 지난주에는 저기서 뱅에돔도 만나고 뱀자리도 만나고 했는데, 자, 오늘은 예쁜 붕어를 만나러 가자. 자, 이제 산방산이 바로 뒤에 있는 이 작은 계곡이 흐르다가 웅덩이가 돼 있는 이 소에 자리 잡고 대편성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낚싯대는 제가 네 대를 편성하고 낚시는 떡밥 콩알 낚시를 할 것이고요. 어, 오늘 사용하는 떡밥은 옥수수 고운 가루에 아, 어분을 약간 가미한 그런 미끼를 사용합니다. 지금 여기는 와서 돌아와 보니까 근래 낚시한 흔적이 하나도 없어요. 아마 금년에는 누가 낚시를 전혀 안 했는 것 같은데 전에는 모르겠고요. 따라서 여기에 어떤 어종이 얼마만한 것이 서식하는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해보면 알겠고, 마침 또 저하고 동행해서 온 우리 김현통신원이 아, 잔챙이 붕어 벌써 올리네요. 저는 떡밥 콩알 낚시 하는데 저기는 지금 대물채비에다가 지렁이 여러 마리하고 옥수수를 미끼로 사용할 겁니다. 그런데 지렁이, 지렁이 물고 나오는 거예요? 어, 자, 붕어가 일단 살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미끼 달아서 낚시 시작합니다.
자, 붕어가 서식하고 있는 것은 틀림이 없어요. 자, 도착해서 처음 자리 편성할 때만 해도 해가 따갑게 비추고 땀을 뻘뻘 흘렸는데 지금 갑자기 또 시커멓게 구름이 덮이면서 곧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저 위에서부터 물이 흘러 들어와 가지고 소를 형성하고 있고, 바로 제 왼쪽으로 저 끝에 보이는 데에서 소가 끝납니다. 그러고는 이제 물이 또 어, 골로 쫄쫄쫄 흘러서 바로 여기를 돌아가면은 바다입니다. 아, 제가 오프닝 할 때 서 있던 자리가 여기서 바로 가깝습니다. 아, 그 이 물이 흘러가는 데가 또 사계 해수욕장인데, 사계 해수욕장이 안타깝게도 모래들이 다 쓸려 나가서 아름다운 모습을 오늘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수심은 대략 한 칠십 정도 되고요. 어, 그리고 물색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예상컨대 여기에서 뭐 월척급 이상의 큰 붕어를 기대하는 것은 뭐 기대는 하겠습니다만은 어, 쉽지 않을 것 같고, 아마 붕어 마리수로 입질받는 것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더, 더 옳지, 그렇다. 자, 하하하하, 이리 오시게. 자, 첫 붕어 봅니다. 산방산을 바라보고 살아온 붕어를 상면을 합니다. <laughs> 자, 귀여운 붕어입니다. 오오오오, 이 번이, 이 번이, 이 번이, 이 번이 또 이로시게. 음.
하, 얘는 아주 어린애가 나옵니다. <laughs> 이제 몇 차례에 집어가 되고 나니까 어, 연거푸 입질이 오는데, 얘는 언니 붕어고 얘는 동생 붕어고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먼저 온 언니 붕어부터 보내줄게. 잘 살아. 숑. 그 다음에 동생 붕어도 들어가자. 자, 가거라. 숑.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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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늘까지 찌를 올리고 또 나옵니다. <laughs> 이리 오셔. 으싸! 아, 집어가 돼서 입질은 연거푸 오는데 다 이렇게 자잘한 씨알들입니다. 아, 원래 이 산방산 부근에 이 담수가 돼 있는 작은 웅덩이 이런 걸 찾으면서 그러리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 찝을 밝힐 시간이 됐습니다. 밤 시간이 되면은 이보다는 조금 더 큰 붕어들이 아마 나와 줄 겁니다. 가거라. 으쌰! 친구들한테 가거라. <laughs> 자, 찌불을 밝히고 쭉. 오, 야, 금방 비 올 것 같더만 별이 떠 있네. 예보상으로는 지금 흐렸다가 밤 아홉 시부터 내일 오전까지 많은 비가 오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은 하늘이 파랗고 별이 떠 있네. 신기하다.
이 번. 차, 그렇습니다. 이리 오시게. <laughs> 날라라 날라라 날랄라 우쇼. 차. <laughs> 찝을 밝히고도 아직까지는 종종 입질이 오는데 이렇게 자잘한 붕어들입니다. 가서 더 커라. 어쭈 어쭈. 자, 자, 그렇다. 자, 이리 오시게. 오, 얘는 조금 무게가 있네. <laughs> 자, 보자. 우셔. 오이구. 자, 이제 밤 시간이 돼서 그중 지금까지 중에서는 그나마 씨알이 좀 나은 붕어 만납니다. 어, 오후에 시작해서 떡밥 콩알 낚시하면서 꾸준히 집어대서 입질은 계속해서 들어왔는데 전부 잔챙이들. 이게 이 정도면은 눈으로 봐서는 여섯 치, 미안해서 뼘을 갖다 대면 한 뼘짜리 <laughs> 그런 붕어입니다. 자, 가시게 슝. <laughs> 이 번 올라옵니다. 하하하. 올리다가 또 멈추네. 저러다가 또 톡 쳐 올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된대. 점잖게 해야지. 홍도야. 또 올라옵니다. 사 번이. 자, 올라. 더 저렇게 하는 거는 허챔질 되는 거고. 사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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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옳지. 자, 헤헤. 귀여운 아이. <laughs> 야, 자라도 너무 잘다. 아가, 아가, 아가 한 붕어가 나온다. <laughs> 야, 근데 네가 찌를 제법 그럴듯하게 가지고 논다. 지금 이런 아이들이 자꾸 집어가 돼서 입질하는데 아, 허챔질이 많이 되고요. 또 허챔질이 안 되면은 잔챙이가 나오고, 어, 여기에서 낚시하면서 이제 뭐 올채급까지 기대하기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일곱, 여덟 치급 붕어들은 분명히 여기 서식을 할 거거든요. 이제 그런 아이들을 지금 만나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아는 체를 안 해줍니다. 또 이 번. 자, 저렇게 이쁘게 올리는데, 자, 또 더 가지고 놀고 이리 가고 다 하는데도 안 걸려. <laughs> 걸리면 세치 네치. 막 그래도 좋다. 여기에서 붕어가 살고 있다는 게 좋고, 또 하나 신기한 거는 요즘에 어, 전국 어디를 가든 황소 개구리 울음소리가 듣기 어려워졌습니다. 거의 이제 개체수가 줄었는데, 지금 여기가 제주고 여기 대정읍 바로 요 산방산 옆에 바로 옆에는 또 그 해수욕장 바다고요. 그런데 제 왼쪽하고 오른쪽 저 건너편하고 황소 개구리 울음소리가 납니다. 신기합니다. <laughs> 어떻게 해서 황소 개구리가 여기까지 와서 울고 있을까요? 사 번, 자, 한없이 올렸습니다. 그대로 놓았습니다. 이렇게 잔챙이들이 찌를 이쁘게 올리니까 이제 한 번씩 찌맛 감상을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사 번이 동시에 찌가 올라옵니다. 자, 그대로 두고 보겠습니다. 옳지. 사 번은 오, 안 놓네. 일 번은 놓았고요. 사 번은 놓질 않네. <laughs> 이리 와봐. <laughs> 놓지 않고 또 어린애기가 아, 이제 빠졌습니다. <laughs> 아, 지금 세치 네치 붕어들이 종종 와서 입질하는 게 그 잔챙이들이 툭툭 치다 쭉 솟구치고 마는 게 아니고 마치 그 큰 붕어들이 하는 것처럼 꾸물꾸물하고 올리다가 쭉 밀고 올라오는 아주 이쁜 입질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찌맛을 보고 있는데, 이 긴데 이 번 대 이게 삼 위 대인데 이 번 대 자리에 찌불이 좀 약해져서 바꿨습니다. 이것도 찌맛 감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옳지, 이 번. 자, 멋지다 멋지다. 더, 더. 옳지, 옳지. 올리다 올리다 한없이 올리다가 딱 굴르네. <laughs> 저게 이제 생미끼 같으면은 그대로 두면은 저 상태에서 아마 찌가 살짝 넘어졌을 겁니다. 근데 떡밥은 어느 정도 올리면 아가미로 걸러내면서 훅 불죠. 그러니까 찌가 저렇게 내려갑니다. 사 번이 또 입질합니다. 응? 슬슬 가면서 입질하네. <laughs> 가지고 놀아보세요. 움직이지 말고. 에이, 얘는 얘는 잔챙이라서 그 자리에서 이쁘게 해야 내가 두고 보지. 자, 이 번이 그렇지. 저렇게 이쁘게 그 자리에서 해야지. <laughs> 참, 오늘 찌는 무지하게 찍네. 바람이 불어오다 자니까 모기들이 더 덤비면서 옷 위로도 <laughs> 모기가 뭅니다. 아, 지금 이제 자정이 넘은 시간이고 하늘은 구름이 잔뜩 덮여서 보이던 별이 안 보입니다. 오늘 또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낚시터 예절 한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요즘 하절기 휴가철 이때 되면은 굉장히 덥죠. 어, 그래서 낚시터에 가면은 그 훌렁훌렁 옷을 벗고 돌아다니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낚시터 예절 스무 번째가 낚시터에서 함부로 옷을 벗고 활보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 그 내용입니다. 아, 낚시가 요즘에는 남자들만의 공유가 아니고 어, 여성 조사들도 같이 많이 어울려서 참여를 하고 있고, 또 어린이까지 가족 단위로도 낚시터에서 많이 와서 어, 캠핑 겸 이렇게 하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낚시터에서 그 옷을 훌훌 벗고 활보하는 것은 어, 여성분들한테나 어린이들한테나 그렇지 않더라도 그거는 볼썽사나움입니다. 특히 어, 낚시를 우리가 하고 있을 때 낚시복은 사실상 유니폼이거든요. 유니폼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낚시를 하면서 낚시복을 입고 혹은 낚시복이 꼭 아니더라도 어, 의상을 멋을 내자는 겁니다. 멋지게 낚시를 차리고 하자는 겁니다. 아, 그런데 옷을 벗는 행위는 아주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낚시터 해절 스무 번째 낚시터에서 함부로 옷을 벗지 말자, 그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이리 오시게. <laughs> 여전합니다. 어사. <laughs> 엄마들은 다 어디 가고 아이들만 오느냐? 엄마는 짜짜짜짱 가거라. 너도 짜짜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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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하하. 이리 오세요. 놀아봅시다. 우차. 옳지. 참 또렷하게는 생겼다마는 <laughs> 가서 잘 가라. 자, 일 번, 일 번, 일 번. 저 꼼지락거리더니, 오, 제법 힘쓰네 이거는. 하하하하. 이리 오시게. 야, 아주 다정하게 언니 동생이 두 마리가 같이 나옵니다 지금. 끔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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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 우사 우차. 하하하. 이런 아이들하고 놉니다. 자, 가거라. 또 언니도 가거라. 자, 오, 야, 얘는 제법 힘을 씁니다. 옳지, 이리 오시게. 자, 저, 옳지. 하하.
어서 오시게. 우, 우서, 으차. <laughs> 아, 이 아이는 떡붕어네. 아, 여기에서 떡붕어도 만납니다. 신기합니다. 지금 쉽게 구별이 안 될 것 같지만은 얘는 떡붕어입니다. 떡붕어. 자, 떡붕어 특징이 보이죠? <laughs> 하시게 숑. 자, 지금 빗방울이 걷더니 갑자기 햇볕이 아주 따갑습니다. 앞에 주변에서 또 그 여름 특유의 아주 깡다고 있는 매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뜨겁습니다. 떡붕어 만난 것을 마지막으로 하고 여기서 낚시는 접겠습니다. <laughs>